와. 음. 아, 여기 마늘 소스 쌈장 왜 찍어? 받아라. 오, 뭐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카메라 척! 두 번째 카메라도 틱. 우리 한번 같이 달려보자고요. 예. 어디 가도 틱. 알파 take one. 에이비 마크. 자, 여러분, 오늘 정말 맛있는 걸 준비해서, 이거는 진짜 제가 평상시에 자주 먹던, 약간 우리 동네에서 나 만났던 우리 손님들, 클라이언트들, 나의 프렌드들, 내가 요, 이 가게 한 거의 한 다섯 번, 여섯 번 갔어요. 나의 모든 것을 걸고 말씀드려요. 니 돈 내산이고요. 여러분 돈으로 산 거니까. 육감만족이라고 여기 족발집인데 여기 마늘 족발이 진짜 뒤지게 맛있거든요.
하체 조지고 하체 섭취하셨네요.
<laughs> 정말 재밌어. 정말 재밌는 드립이야. 기쁘님 천원 고마워요.
어크크크크크크크.
아이고 서연님, 어, 만 구천 원. 아, 이렇게 큰 돈을 고삼이라고?
구천 원인데 그거 삼 오빠 덕에 이겨내 빨간색 하트.
힘든 고삼 오빠 덕에 이겨내? 덕이라 하면 그 오리를 말하는 덕.
이 뭔 개소리야!
고삼인데 돈이 어디 있어서 만 구천 원이나 싸. 환불은 안 돼. 때려 죽여도 환불은 안 돼요. 이 마늘 소스가 진짜 진또백이거든요. 와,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 제 이름은 에드머고요. 오늘 제 방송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 후후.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음. 음. 이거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아니 거짓말 조금 보태면 일 분 만에 다 먹을 수 있어, 진짜로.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여기는 족발도 맛있는데 보쌈이 진짜 개드부러워요, 진짜로.
쌈장은 없나요? 쌈장 주요.
미친놈아, 쌈장 왜 찍어, 쌈장 왜 찍어, 쌈장 왜 찍어, 쌈장 왜 찍어, 쌈장 왜 찍어! 미친놈아, 여기 마늘 소스 쌈장 왜 찍어! 참고로 육감만족 가시면은 이 마늘 족발이 정식 메뉴는 없어. 근데 이제 저는 반반 메뉴를 하고 거기다 마늘 소스를 추가한 거예요. 자, 비빔면도 못 참지. 음. 솔직히 비빔면 별로. 아이고, 뻐들치님 만 이천 원 고맙습니다.
버들치 만 이천 원에 시오도 사랑 시옷 사랑 이 사랑.
버들버들버들치 노래를 한다. 통장 잔고가 존나 줄어들어.
씨발놈이.
자자자자 잠깐! 조, 좋아요는 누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이거 야들야들한 거 진짜. 와. 와, 이 누리끼리 아니, 씨. 야, 씨. 음. 아, 김치 맛있나, 여기?
아니, 난 김치고 뭐고 모르겠고 그냥 여기는 이 소스, 마늘 소스가 이게 사기야. 어.
윤즈즈즈 오천구백
아, 뭐야, 왜 그래? 나 못 먹게 왜 그래? 이거? 아, 나 야채 싫어하는데. 예! 자, 비볐어요. 음. 제가 마늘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마늘 자체를, 마늘 소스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잖아. 저는 개인적으로 마늘 족발, 마늘 보쌈 중에선 여기가 제일 맛있어, 솔직히.
서연 삼만 천원 오빠 사랑스럽게 윙크
아이고, 서현님, 아, 감사드립니다. 사랑스럽게 윙크요. 받아라. 야! 집자야.
형님.
으악, 안 돼! 이거 이병헌 짤 넣지 마라.
아, 안 돼.
입에서 마늘 냄새 안 나냐고요? 이거 먹고 나면 뒤지지. 그날 밤에 뭐 마늘 방구부터 해서 그냥 뭐 마늘 냄새 양치 한 다섯 번 해도 사라지지 않는 그게 진짜 마늘 소스예요. 아이고, 버들친이 만 이천 원 왔어. 회사에서 기죽어서 왔는데 기 살아나는 꿀팁 하나요? 요거가 이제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원목 밀대라고 고무나무에 이게 이게 존나 튼튼해. 주머니나 뭐 이런 데 넣어. 출근을 하시고 여기 이거 요, 요 분은 그냥 동료 직원이야. 아, 안녕하세요. 고개 숙였을 때 씨발 그냥 미안해 미안해. 사과하면 돼요. 사과하면 끝나는 문제잖아 이런 건. 호호. 쌈은 왜 안 싸먹냐고? 여기서 공감대 형성 한번 갑니다. 이런 뭐 육류 먹을 때 솔직히 쌈 안 싸먹는 사람 솔직히 대한민국에 백만 명 이상이야 진짜로. 쌈 좀 싸먹을까요 그럼? 그래도 먹방인데 주지 말라고 할 거 그냥 다 반납할까 가서. 자, 보쌈 하나 넣고. 근데 솔직히 이제 보쌈이나 족발류 쌈 싸 먹을 때는 요 면도 좀 넣어주는 게 이게 진짜 맛있, 맛있거든. 이 새끼가 어디까지 뭐 뭐야. 김치 하나 넣어주고. 님. 음. 원래 이 막국수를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솔직히 말할게. 요걸 시키고 이 쟁반국수? 막국수라고 해? 쟁반국수라고 해. 아무튼간에 요거를 시킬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이제 그냥 유튜브 각 하나 잡으려 그랬지. 이거 와가지고 아 씨발 막국수 안 시켰다 하나 정말 살기 싫어 어머니 막 이런 이런 드립들 치려고 했는데 <laughs> 씨발 들어있네. 쌈 하나 더 싸먹을까? 쌈이 은근 맛있어 또 먹으면은. 아, 깻잎은 진짜 싫어하는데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도전해봅니다. 음, 너무 싫어. 깻잎 너무 싫어. 드머형, 이틀 전 방송에서 시험 응원해달라고 했는데요. 안 해줘서 오늘 첫날 시험 존망했어요. 미친놈이 씨발 그거 왜 내 탓을 해. 야 이 새끼야.
네가 공부를 안 한 거잖아. 이 새끼는 내 탓을 하고 있네. 이거 야, 나 억울해 좀. 나 오늘 그리고 여러분이랑 이거 먹방 끝나고 언박싱 하나 할 거 있거든? 기다려, 나가지 말고. 이런 내가 싫어. 내가 나가지 말고 기다리라는데 고세 그걸 못 참고 사십 명 나간 사람들은 내일 길 가다가, 아니지, 내일 방문 모서리에 새끼발가락 찧어서 새끼발가락 이렇게 기역자로 꺾임. <laughs>
두목님 넘나 피곤한데 먼저 퇴근해도 될까요?
그렇게 돼 있나? 여러분 솔직히 여기 그 족발에 들어있는 이 큰 뼈 있잖아. 이거 뜯어 먹어. 난 솔직히 이건 그냥 안 왔으면 좋겠어. 와, 이거 인정하는 사람 많네? 뼈 나도 한번 뜯어볼까요? 그래도 이제 먹방을 시작하려는 사람인데 이런 거 다, 이런 게 다 시험인 거잖아. 어머 참지. 아! 아유, 힘이 너무 세도 탈이야. 자, 뼈 뜯, 뼈 뜯어 갑니다. 오, 뭐야 이거. 개짠득짠득해. 유튜브 서핑 하다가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왜 진행을 하시지? 야, 이거 썸녀 앞에서 못 먹겠다. 야, 썸녀야. 아! 가만. 이거 발 아니야, 발? 이거 아니야? 아, 이걸 어떻게 먹어? 아우. 먹어볼게요. 오, 뭐야? 개짠득해 진짜. 거의 뭐 쓰촨성이야. 발 최고! 아, 이거, 이, 아니 이 부분 너무 먹기 싫게 생겼는데 솔직히? 어, 아, 이거 왜 이렇게, 야, 이거 왜 이렇게 싫지? 이거는? 싫으면 빼고 먹으라고? 응. 마, 이거 닭다리 아이가? 아니, 막국수가 안 먹는 게 아니라 다 먹었어요. 응. 몇 젓가락 안 남았어. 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안 땡긴, 아, 껍데기네, 이거. 헉? 돼지 껍데기? 좋아하세요? 먹어볼게요. 아, 육감만족에서 광고 안 들어오나, 뭐, 참지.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육감만족. 근데 솔직히 조금은 실망했어요. 오랜만에 먹긴 했는데 조금은 실망한 게 이게 좀 식었어. 제가 이제 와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이제 그냥 좀 알죠?
이게 진짜 가서 먹었을 땐 진짜 개맛있었거든. 진짜 나, 나 여기 오는 손님들, 클라이언트, 뭐 중동 클라이언트, 뭐 중국 클라이언트, 미국 클라이언트 다 올 때마다 여기 데려갔단 말이야. 근데 그래도 맛있었어요. 근데 매장 가서 먹으면은 뒤져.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저의 이 족발 먹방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니돈 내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 이거 할 힘도 안 난다. 저, 너, 저 요즘 오늘 힘들어요. 오늘 하차해가지고 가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아우, 나, 나, 나 이제 이, 이 집도 이제 못 해먹겠다. 어, 녹화 안 꺼졌네.
Wild, wild love.